자, 6번 문제. 자, 표1, 표2는 두 지역 PQ에서 작년에 생산한 사과와 배의 개당 생산 비용과 이익금을 각각 나타낸 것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표1은 작년 무엇이다? 생산 비용입니다. 작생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표2는 작년 무엇을 나타낸 것이다? 이익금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익금. 자, 이게 생산 비용과 이익금이라는 말이 좀 생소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한 가지 예를 들어 줄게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사과를 농사를 짓는다고 합시다. 사과 하나를 만드는데 1,000원이 들었고요. 이제 가을이 되어서 사과가 나와서 1,500원에 판매를 했다고 합시다. 한 개. 그러면 우리는 얼마의 이윤을 남는다? 500원을 남기죠. 맞죠? 500원 벌었다. 왜? 생산 비용이 1,000원이었고 1,500원에 팔았으니까 500원은 남는 장사죠. 맞죠? 자, 우리는 요 1,000원을 이제 생산 비용이라고 하고, 자, 500원을 이익금이라 하고, 1,500원을 판매 금액이라고 합니다. 맞죠? 그래서 작년 판매 비용을 만약에 구하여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행렬로 바로 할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어떻게? 자, 판매금을 구하려면은 요 생산 비용에다가 이익금을 더하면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은 판매 비용이 나오죠. 그러니까 3,000원 더하기 600원 하면은 3,600. 그 다음에 3,100원 더하기 500원 얼마? 3,600. 그 다음에 4,100원 더하기 800원 하면은 4,900. 그 다음에 4,200원 더하기 700원 하면은 4,900. 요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 또 읽어볼게요. 올해는 생산량이 감소하여 두 지역 모두 두 과일의 개당 생산 비용이 10%씩 증가했대요. 그러면은 자, 이게 오른쪽에다가 올해 생산 비용은 작년보다 몇 퍼센트 증가했다? 10% 증가했다고 했죠. 맞죠? 그러면은 요 3,000원의 10% 증가를 어떻게 구하느냐? 선생님 와이프 은근히 못하던데. 자, 이 친구의 10%는 여기다 공 하나를 뺀 거죠. 즉 300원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올해 생산 비용 그래서 3,300원이다. 그 다음에 Q 지역의 사과는 어떻게? 3,100원에다가 어떻게? 3,100원에다가 더하기 310원을 더해주면 되겠죠. 공 하나 뺀 거. 그래서 얼마? 3,410원이다. 그 다음에 4,100원에다가 410원을 더하면은 4,510원이고요. 그 다음에 4,200원에다가 420원을 더하면은 4,620원이 됩니다. 올해 생산 비용. 오케이. 자, 판매 가격은 작년과 같답니다. 이게 작년 판매 가격 and 올해 판매 가격이라고 하네요. 같다고 했으니까 작년과 같다. 두 지역 PQ 올해 이익금을 행렬로 나타내시오. 자, 1단계 표 1과 표 2를 2x2 행렬로 나타내라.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괄호 치면은 끝나는 것이죠. 맞죠? 자, 작년 판매 가격을 행렬로 나타내라. 작년 판매 가격, 올해 판매 가격 행렬로 나타내었고, 올해 생산 비용을 행렬로 나타내라. 생산 비용 났죠? 올해 이익금을 행렬로 나타내어라. 자, 이익금이라고 하는 거는, 자, 누구에다가? 이익금이라고 하는 거는 판매 가격에다가 생산 비용을 빼면 되겠죠.
Understand? 1,500원 빼기 1,000원 하면 이익금이 나온 것처럼. 그래서 올해 이익금은 결국에는 누구에다가? 올해 판매 가격에다가 올해 생산 비용을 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요 친구에다가 빼기 뒤에 있는 요 친구 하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4번의 정답을 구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4번의 정답은 다음과 같다. 어떻게 되느냐? 3,600원 빼기 3,300원 얼마? 300원. 그 다음에 자, 빨간색으로 해야지. 3,600원 빼기 3,410원 어떻게 되죠? 190원이죠. 맞나? 맞죠? 여기서 틀리면은 좀 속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다 풀었는데. 자, 그 다음에 4,900원 빼기 4,510원 어떻게? 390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4,900원 빼기 4,620원 같은 경우에는 280원 이렇게 된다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